이제 0905번님입니다. 0905번님, 해성디에스 72,500원에 10%. 네, 김상현 전문가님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진단 부탁드립니다. 라고 보내주셨네요. 네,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해성디에스 그래도 최근에 주가는 좋은데 매수가를 보니까 좀 높네요. 이제 해성디에스 뭐 반도체 소재 뭐 이쪽으로 이제 뭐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렇지만 요즘에 반도체 관련주들 정말 판단하기 어렵습니다. 특히 반도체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기업 삼성전자. 요즘에는 다들 이제 인터넷 보시면은 가장 일면 뉴스가 삼성전자 또 하락, 또 저가 깼다, 뭐 5만전자 가나 막 이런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. 이 정도 요즘 반도체 분위기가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반도체가 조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 종목은 반도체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많이 올라와서 사실 남들이 봤을 때 이 종목을 보면은 아, 이거 다 수익 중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제 다 수익 중이라고 생각하지만 나는 손실일 때 좀 가장 고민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땐 딱 그 정도입니다. 지금 이 종목이 당장 어렵다, 아직 이런 종목은 아닌데 이게 사실 남들은 다 수익 보고 사실 뭐 종목 커뮤니티 가가지고 다 뭐 내일도 간다, 나 지금 얼마 벌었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나는 괜히 뭐 비싸게 산 것 같고 나만 손실 보는 것 같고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드실 수 있거든요. 딱 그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왜 이제 그런 말씀 드렸냐면은 시청자님들도 보시면은 이 화면을 보시면 종목이 정말 잘 갔구나. 딱 느끼실 거고요. 시청자분들도 아, 이 종목이 가지고 있으면 수익 아니야? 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0905 시청자님은 그것 때문에 힘든 거면 딱 남들이 봤을 때 수익일 것 같은데 그러지 않기 때문이고 제가 봤을 때 며칠 조금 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유의하실 게 정말 여기가 꼭지일 수도 있어요. 정말 꼭지일 수도 있는데 그것을 판단하는 방법은 지금 최근에 이 부분에서 가격이 정체가 좀 되어 있는데 그 정체가 되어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좀 내려가게 되면은 아, 여기가 꼭지인가라고 1차적인 테스트를 하게 될 거예요. 사실 이 밑에서 샀으면은 이 정도에서 여기 좀 떨어진다라고 해서 빨리 안 팔아도 되거든요. 다만 0905님께서는 여기서 높게 사셨기 때문에 여기 가격대 69,000원, 68,500원 여기를 좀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은 정리를 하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